오늘도 자, 여러분들이 몇 가지를 배워야죠. Can honeybees save lives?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맨 앞에 뭐가 나와 있어요?
Can.
Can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할 수 있다.
라는 뜻을 가진 뭐냐고요?
조동사.
조동사죠.
와.
조동사가 문장의 맨 앞에 나왔습니다. 뭐다?
의문문.
그렇죠. 의문문 만든 거예요. 원래 얘는 어디 써야 되는데요?
뒤에.
누구 뒤에?
주어 뒤.
그렇지. 주어 뒤에가 자기 자리인데 바로 뒤에는 누가 나와 있어요?
Honeybees.
이 honeybees가 뭐냐고요?
꿀벌. 꿀벌.
아이고, 의미고요. 이 문장에서 역할이 뭐냐고요?
주어.
주어죠. 원래는 얘가 어디 써야 된다? 이 save 앞에 있다가 지금 일로 간 거죠?
맨 네.
왜 갔다?
음.
자, 맞아, 알아야죠? 자, 그래서 그럼 이 save의 형태는 뭘까요?
네. 주어. 아니.
왜죠?
어, 몰라요.
왜 원형일까요? 동사 원형일까요? save는?
Can이 앞으로 갔어요.
지우는 고개를 들으시고요. 동사 원형인 거는 조동사 뒤에는 언제나 뭐가 와야 되니까요.
동사.
그렇죠. 조동사가 여기 can이 있잖아요. 알겠어요? 조동사 뒤에 나오는 거는 바로 뒤에 나왔던 한 칸 띄고 나왔던 두 칸 띄고 나왔든지 간에 동사라면 원형만 가능한 거예요. 알겠죠?
네.
이해하셨나요?
네.
예. 그래서 can honeybees save? save의 뜻이 뭡니까?
구하다.
lives는요?
살다.
예?
살다.
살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읽었어 지금?
Live.
살다는 live, lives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뭐라고 읽었어요?
아, Live.
이거 뭐의 복수형이더라?
Live.
복수형이에요. 누구의 복수형일까요?
Live? Life.
Life가 뭐예요?
살.
삶, 생명 이거잖아요. 얘의 뭐?
아, 알, 복수.
복수. 그래서 뭐라고 읽어야 돼요?
Liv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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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자, 별이 해석해 보세요.
꿀벌들은 삶을 구할 수, 생명을 구할 수 있니?
삶보다는 그렇죠. 생명들을 구할 수 있나요? 꿀벌들이 생명들을 구할 수 있습니까? Can honeybees save lives? 쓰셔야죠. 예. 자, 뭐가 와야 된다? save라고 하는 건 뭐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동사의 원형이 와야 돼요. 왜 동사 원형이다?
앞에
앞에 can이 누구니까?
조동사.
조동사이기 때문에 명심하셔야 돼요. 선생님, 조동사 바로 뒤에 안 나와도 동사 원형이에요? 예, 두 칸, 세 칸이 떨어져 있어도 그 다음 나오는 동사는 동사 원형으로만 나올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누구 때문에? 조동사 때문에. can만 그런가요?
아니요.
모든 조동사에 다 똑같이 해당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can honeybees save lives? 자, 읽어볼까요? Ready, go!
Can honeybees save lives?
그렇죠. 자, lives는 누구의 복수형이다?
Life.
자, 그렇죠. life의 복수형이죠? 자, 그러면 이건 뭘까요?
Leaf.
leaf가 뭐예요?
잎.
나뭇잎이죠? 나뭇잎.
네.
자, 얘의 복수형은 뭐예요?
Leaves.
어떻게 써요?
E A V E S.
그렇죠. leaves. Leaves.
Leaves.
Leaves.
Leaves.
얘 뭐예요?
칼.
Kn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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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의 복수형은 이해하셨어요?
네.
F를 다 뭘로 바꾸고 있어요?
V.
V로 바꾸고 있죠? V로?
네.
예, 그리고 ES 붙이죠. 써두셔야죠. 어? 뭘 보고만 계세요. 자, 그러면 아내는 뭐라고 그럽니까? 아내.
이.
아니, 아내, 남편.
와이프.
예. 아내들.
아니, 들이요?
Wife. 하여튼 이상한 생각을 하시네요. 일부 다처제가 아니라, 자, 남편들, 아내들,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알겠어요?
잠깐만요.
끝까지 다 쓰세요. 소영이하고 하겸이도 정리하고 계시죠?
네, 지금
대답을 하셔야 돼요. 계속 왜 대답을 안 하세요? 두 분은.
쓰고 있어요.
같이 대답하세요. 선생님이 물으면. 알겠습니까?
네.
네.
예.
선생님, 잠시만요. 저 쓰고 있어요. 잠시만요. 됐다.
다 쓰셨습니까? 자, 예, 잘하셨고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장 보세요. It is possible.
It is Possible.
Possible. Possible이 뭐예요?
가능한이죠?
네.
가능한이에요.
네.
자, because they have an excellent sense of smell that can be used for discovering bombs. 자, 먼저 한번 읽어보세요. It is possible부터 bombs까지. Ready, go!
It is possible because they have an excellent sense of smell that can be used for discovering bombs.
Bombs, bombs, bombs.
Bombs.
뭐, 어.
Bombs.
예, 좀 읽기 연습 좀 해주시고요.
네.
자, 여러분들 그 원어민 선생님들 수업 시간에 크게 따라하고 안 하면 선생님이 녹음시켜요, 녹화.
저 잘 따라요.
자, because.
Because.
Because가 뭐예요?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에.
때문에.
근데 얘 품사는 뭐예요? 품사.
형사요.
아니요.
접속사.
예, 접속사죠.
와.
어떤 접속사죠? 아, 저 눌러야지.
와.
등위 접속사가 아니죠.
종속.
종속 접속사예요. 자, 종속 접속사는 뭐를 만든다?
종속절.
네, 뭘 만들어요?
종속절.
종속절 만들죠. 그러면 영어의 종속절의 종류는 세 가지인데 누구 누구 누구?
네.
세 가지. 네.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그렇죠. 명사절을 만들 수 있고 형용사절 그리고 부사절을 만들 수 있다 이거예요. 종류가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 중에 because는 무슨 절만 만들 수 있다?
종속,
아, 종속절 중에 세 가지.
명사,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중에
전부 다 만들 수 있다.
부사절, 부사절, 명사절?
하나라니까. 찍니?
네. 인생은 한 방에 됐어요.
그냥 다 만들려고.
인생을 누가 한방이래?
유튜브에서.
아, 그런 말을 믿지 마세요. 인생이 무슨 한방이에요. 한 번 안 됐으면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지. 될 때까지 하고서는 해나가야지. 무슨 한 번 안 됐다고 포기하나?
명사절이요.
부사절.
부사절이요.
<laughs> 자, because는 무슨 절?
아까 부사절 두 번째로 말했는데.
찍지 말고 풀으세요. 알겠어요? 인생은 찍기가 아니에요.
네.
선택이 됐을 적에 다른 걸 골라낼 수 있게 준비되어 있는 사람만 그걸 준비된 사람들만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시험 볼 때 모르는 건,
그래서 공부하는 거야. 이유 중에 하나가.
시험 볼 때 모르는 건 어떻게 그냥 어때요?
모르는 게 없게 준비된 사람들은 풀죠.
혹시나 모르는요?
혹시나 해서 더 준비를 하는 게 우리의 태도인 거지.
혹시나 더 준비했는데 모르면요?
모르는 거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찍어야죠.
빈칸으로 놔둔다.
찍어야지.
아니면 서술형인데.
소설은 그냥 넘겨야지.
서술형이면 뭐라도 써야죠.
예?
소설은 그냥 넘겨야지.
그런 게 어딨어.
서술형이면 모르겠어요.
서술형이라도 뭐라도 해봐야지.
정답은 아니래도 정답 비슷하게 해서 부분 점수라도 받아야죠.
부분 점수라도
부분 점수 주시는 분들 계세요. 알겠어요?
요즘 있어요.
그럼요. 요즘이 아니라 늘 그래요.
와.
알겠어요? 선생님들이 이건 부분 점수 안 준다 그러는 항목 말고는 대부분 주셔요. 알겠죠? 단답형 같은 거에서는 아예 그냥 명사나 어떤 형용사나 뭐 단어로 대답을 하는 거에서는 부분 점수 줄 수가 없죠?
네.
네.
근데 서술형으로 이렇게 자기 생각을 쓰는 거는 빈칸으로 놔두면 안 돼.
네. 네.
찍지 말고 미리 준비하세요. 알겠어요?
네.
예. 부사절은, 자, 부사하면 선생님 네 가지 우선 기본적으로 기억하라 했잖아. 뭐?
장당시,
그렇지. 장, 방, 시, 이유.
방, 시유, 이유. <laughs> 방법, 시간, 이,
장소. 그럼 because는 이 중에 누구랑
이유.
이유잖아. 그럼 부사절이죠. 알겠어요? 이해하셨어요? 이유잖아요. 때문에.
네.
왜냐면 이거 때문에. 그쵸?
네.
자, 이유를 나타낼 적에는 누구 쓰면 되고 because 쓰시는 거예요.
Cause.
알겠어요?
네.
시간이 것 같아요.
네.
모르겠.
네.
대표적인 거. 언제?
When.
When이죠.
와, 그 6초.
방법. 방법. 방법하면 뭐예요?
Why?
어떻게?
How?
그게 방법이잖아요. 너 어떻게 풀었어? how잖아요.
오케이.
왜 생각을 아껴 하세요?
네.
생각을 하시란 말이에요.
왜?
자, 장소는 당연히 누구겠어요? 어디서? Where이잖아요. 이 중에 너무 오늘 처음 보는 단어들이 너무 많죠?
네.
네.
다 처음 보는데요?
그렇죠?
네.
오늘은 처음 봤을 수도 있죠?
아니요, 평생 처음 봤어요.
<laughs> 자, 이렇게 평생 알아서 오늘 너 이거 그대로 해서 내가 어머니 어?
아!
지금 몇 년을 영어학원 다녔는데 오늘 처음 봤답니다, 이거를.
녹음 끊을게요.
아시겠어요?
네.
장소는
Where.
집중해. 얘네들이 다 뭐예요?
네.
부사.
아니, 얘네들이 다 뭐냐고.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냐고요?
부사. 아,
접속사죠. 어떤 접속사?
종속적.
그 중에서도 무슨 절을 만드는?
부사절을 만드는.
알겠어요?
네.
자, 그런데 또 하나 알아둘 거는 because는 부사절만 만들 수 있어요.
네.
알겠어요?
네.
그런데 when, how, where는 명사절도 만들 수 있고
네.
네.
형용사절을 만들 수 있는 건 when이나 where는 형용사절도 만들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예요? 아, 이건 항상 이것만 만든다라고 단정을 져놓으면 to부정사 기억나죠?
안 돼. 네.
to부정사는 그냥 뭐 명사구만 만들고 명사구만 만들고 형용사구 못 만들고 부사구 못 만드는 게 아니죠?
네.
다 만들 수 있어요, 걔도. 알겠어요?
네. 선생님, 형용사절 만드는 게 뭐라고 했죠?
자, 써드릴게요.
Because. 아니, when이나 where.
Where는 명사절 만들고 형용사절 만들고 부사절 만들어요. How는 두 개만 만들어요. 명사절과 예, 부사절. 예. When은 예, when은 세 가지 절에도 명, 형, 부.
Because는 그냥 부사죠.
얘는 예, 부사절만 만들고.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하나가 그냥 하나만 만든다. 꼭 그러지 않는다는 얘기 알겠어요? 그런 아이도 있지만 다르게 다양하게 써먹을 수 있는 데까지 다 쓴단 말이에요. 자, 정리 끝?
네.
네.
자, 그러면 it is possible 뭐하다?
가능한.
가능.
가능하대요. 예. 동사 찾아보실까요? 여러분들 봤을 때 지금 2번 문장 있죠?
Is.
지금 보는 거.
네.
1번 문장에 비해서 어때요?
길어요.
길다 이거죠. 길면
길어요.
길면
많아요.
동사 두 개.
동사가 두 개만 있을까요?
여러 개.
명사가 두 개.
두 개 이상이 있다면 되겠네요.
아,
네. 아, 좋은 생각인 거예요.
맞아. 민수가 다 했잖아.
그리고, 자, 그런데 동사를 늘렸어.
더.
그냥 늘릴 수는 없어요.
네.
뭘 붙여야 돼?
접속사.
뭐?
접속사에.
접속사가 있다는 얘기예요.
안 들려요.
알겠어요? 그럼 제일 먼저 뭐부터 찾아야 돼?
선생님 다 하고 나요.
아, 놔주세요. 제일 먼저 뭐부터 찾아야 돼요?
접속, 동사에
동사부터 찾으세요.
Is.
항상 누구부터?
동사.
동사. Is 있고, 또 어디 있어요?
개.
have.
Have 있고. 끝났나요?
아니요.
Can be used. 몇 개 보여요?
세 개.
세 개가 보이죠? 자, 그러면 동사 앞엔 누가 있게 돼 있어요?
명사.
그게 누군데?
명사.
그 명사가 누군데?
주어.
동사의 주어가 되겠지.
네.
주어 찾으세요.
It.
누구요?
It, they, that.
아, 우선 it 보이고, 또 they
They.
They.
보이고,
That.
네.
that 보여요?
네.
자, 그러면 동사가 다 해서 몇 개 있었죠?
네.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럼 접속사 몇 개 있어야 돼요?
두 개.
예?
두 개.
접속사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자, 한 개 있을 땐 접착제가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 없어요.
근데 두 개가 될 때부터 필요한 거죠? 근데 또 붙였으면 또 하나 필요한 거죠?
네. 네.
이해하셨어요? 모든 문장에 기본적으로 동사는 무조건 있어요. 하나는. 알겠죠?
네.
동사의 개수 빼기 1.
5,
동사의 개수 빼기 는 접속사의 개수예요.
1.
알겠어요?
네.
이해하셨죠? 왜 하나는 기본적으로 있는 거니까 무조건.
네.
이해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 두 개가 있다는 얘기죠? 찾아야지. 찾아보세요. 누가 보입니까?
Of.
네?
Cause.
누구요?
Cause.
뭐지?
Cause. Of. Cause.
Because 하나 있죠?
네.
예, 하나 찾았고 또 of?
Of요.
요 of? 전치사예요. Of는 접속사로 못 써요.
N. N. N.
안 보입니까?
Since. For.
For? 얘도 전치사로만 써요.
That.
그리고 힌트!
안 보이네? 힌트를 잠깐.
접속사는 동사 앞에 있어요. 그리고 동사 앞에만 나오지 뒤로 못 붙여요. 알겠어요? 여러분들 풀칠을 하는데 뒷면에다가 발라놓고 이쪽으로 붙일 수 있어요?
안 들려?
아시겠어요?
네.
이렇게 갖다 붙이는 동사 앞에 있어야지 갖다 붙이지.
네.
이해하셨어요?
네.
왜 그걸 하냐면 당연히 그렇겠다라고 이해하시라고요. 알겠어요? 그런 거니까. 이해하시죠? 동사보다 그럼 어디에 있어야 된다?
앞에.
앞에 있어요. 뒤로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뒤로 안 보고.
뒤에는 없어요. 알겠죠? 얘는 뭐지?
주어. 네?
얘 뭘까?
네? 제가 접속사예요? 무조건 접속사.
<laughs> 맞아요. 그 중에 누굴까요?
명사.
여러분 관계대명사가 뭐였어요? 쟨 관계대명사예요.
와.
하나 써주세요.
와.
중학교 2학년 되는 순간부터 1학기부터 관계대명사라는 것들이 막 이제 다가와요. 시험 문제로 등장하고. 지금은 어디 아프신 거예요? 관계 뭐라고?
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선생님 뭐라 그랬지? 품사가? 금방? 나 얘기 말했었는데.
관계를
종속 접속사야 얘도.
뭘 어떻게인데?
자, 그럼 종속 접속사 뭐 만든다 그랬지? 좀 전에도? 그렇죠. 종속절을 만드는데 종속절을 만들죠?
네.
근데 관계대명사는 무슨 종속절을 만들까요? 세 가지 중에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명사절.
자, 관계대명사라고 불리는 애들이 만들 수 있는 종속절은 두 가지예요. 아까도 봤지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다 만드는 애들도 있었죠? 그것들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알겠죠? 얘가 만들 수 있는 거는 관계대명사라고 불리는 애들이 만들 수 있는 종속절은 다 해서 몇 가지?
맞아.
예, 두 가지. 하나는 명사절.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형용사 자리예요. 그런데 좀 쉬운 거는 뭐냐면 명사절을 만드는 관계대명사는 딱 한 놈으로 정해져 있어. 걔만 그래. 나머지 모든 관계대명사는 뭘만 만든다? 이게 절대 다수로 많아요. 알겠어요? 예. 그럼 명사절을 만드는 관계대명사는 누구냐면 what이에요. 누구라고요?
What?
What이에요. What. What만 종속 접속사. 그 중에서도 누구? 관계대명사인데 뭘 만들어요?
명사절.
명사절을 만들어요. 뜻은 뭔데요? 뭐뭐라는 것으로 해석해주면 돼요. 뭐뭐라는 것. 뭐뭐라는 그것도 쉬워요. 네. 나는 좋아한다 영어로 뭐라고 했어요?
I
I.
like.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
I like it.
예, 먼저 종속 접속사 선생님 얘기했죠. 종속 접속사, 접속사는 동사보다 항상 앞에 있지 뒤에는 없어요. 그쵸? 자, what 주어 내가 좋아하는 것. What I like.
What I like.
내가 생각하는 것.
What I think.
What I think. 이해하셨어요?
네.
이해하셨어요?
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이해하셨죠? 예. 자, 얘만 뭐라 그랬죠, 선생님이? What만? 무슨 절 만드는 관계대명사? 그럼 나머지는 다 무슨 절? 자, 형용사절인데 앞에 사람, 자, 이거부터 얘기해. 자, 형용사는 누구 수식해줘요?
명사.
형용사 누구?
명사.
만 수식해요. 명사만 수식해요. 알겠죠? 근데 단어가 사람이야. 예를 들어서 father, 사람이죠.
네.
Friend, boy, 사람이죠.
네.
예, 이렇게 사람과 관련된 단어면 관계대명사 누구냐면 그것도 한 명이든 여러 명이든 상관없어.
Who.
그냥 다 who예요. 알겠어요? 이해하셨어요?
네.
자, 그는 사람이 아니면 뭐가 있는데요? 사물이라고 하죠. 사람 빼고 나머지 다. 그럼 뭘로 하냐? 뭐예요? Which. 뭐라고요?
Which.
예. 그런데 선생님, 사람하고 사물하고 같이 나오면은요, 드물지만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뭘 쓰는데요, 선생님? 이건 사람도 아니고 사물도 아니죠? 둘 다죠?
네.
그때는 that을 씁니다. 뭘 쓴다고요?
대신.
That이요. 그런데 쓰다 보니까 네, 됐어. 그냥 다 써. That으로 써. 뭘 쓴다고?
네.
됐어. 됐어. 뭔 말인지 알겠어요? That 쓰라고요. 됐어. That. 여기도 that, 저기도 다 that으로 써요.
네.
아, 저게 뭔데 자꾸 날아다니냐. 자, 그리고 얘네들도 그럼 뜻이 있을 거 아니에요? 관계대명사, 그쵸? 얘네들의 뜻은 니은밖에 없어요. 형용사절입니다. Who라고 해서 뭐 사람 뭐 이거 없어요. 알겠어요? 다 뭐다? 니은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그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면 돼요. 알겠어요? 자, 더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있지만 관계대명사에 여기까지. 자, 사람이면 뭘로?
후.
Who 또는 사물이면 또는 같이 나오면 만 되고.
네. 위치. 네. 네.
알겠죠? 자, 가볼까요? 그럼 여기 뭐가 나와요?
네.
관계대명사 형용사절 맞죠, 지금?
네.
그러면 앞에 나온 누구 수식해줘야 돼?
네.
앞에 나온 누구 수식해줘야 돼?
명사.
명사. 명사 보여요?
네.
뭐가 보여요?
Smell.
An excellent sense of smell. Sense of smell이 뭘까요? Smell이 뭐예요?
냄새.
센스는요?
센스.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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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각.
방식. 가고요.
자, 그러면 감각이죠? 그것도 요거는 어떤 감각이에요? 냄새 맡는 거니까. 후각이라고. 후각. 그래서 of smell도 누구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명.
앞에 있는 센스 수식해주는 거죠? 예. 그래서 can be used for discovering bombs. Bomb는 뭔지 압니까?
아니.
폭탄들을 discovering. Discover. Cover가 뭐예요, 여러분들? Cover. 덮어놨죠? Dis는 치우는 거예요. 반대예요. 덮은 걸 치우면 뭐 하는 거야? 아, 여기 있었구나. 찾다, 발견하다. 알겠어요? 폭탄들을 발견하는 것이죠. 동명사. 그쵸? For는 뭐예요?
용도를 나타내는 거야. 용도를 나타내는 거죠. 뭐를 위한 거? 폭탄들을 발견하는 것을 위해 used. Use가 뭐니?
사용.
근데 be used니까 이거 뭐예요? Be used. 비동사, 과거분사. 그렇죠. 그러면 사용하는 거예요? 사용되는 거예요? 사용, 될, can.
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거, 사용될 수 있는.
될 수 있는.
사용될 수 있는 무슨 후각. 폭탄들을 찾는 것을 위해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것도 어떤 거예요? Excellent가 뭐예요?
훌륭.
훌륭한 후각을 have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가능합니다. 이거죠. 요 앞에 나와 있는 it은 가주어. 무슨 주어?
가지고.
예. 아, 미안해. 가주어 아니야. 가주어가 아니에요. 예. 미안해요. 지시 대명사예요. 가주어가 아니라 지시대명사예요. 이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it is possible. 뭐라고요? 그것은 가능하다. 자, 뭐 때문에? 그들이, 자, 꿀벌들이 생명들을 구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동사 앞에 있는 주어로 또 가야죠? 그들이 폭탄들을 발견하는 것을 위해 사용되어질 수 있는 특별한, 아니면 훌륭한 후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것은 뭐라고요? 앞에 나와 있는 이 앞에 문장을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 다시 그것은 첫 번째 주어 해석했죠? 그 다음 두 번째 주어 누구예요? They죠? 그것은 그들이. 그 다음 여러분 여기 주어가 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 전에 돼. 그런데 종속 접속사는 늘 해석을 제일 마지막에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that은 뭐만 붙이면 되는 거였어요? 니은만 붙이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냥 뒤로 가야죠. 그것은 그들이 왔다가 그냥 뒤로 간 거예요. 알겠어요? 여기 왔다가 어디로 갔어요? 네, 폭탄들을 찾는 것을 위해 아니면 발견하는 것을 위해 for가 뭐뭐 위해 용도를 나타내는 거랬죠? 폭탄들을 발견하는 것을 위해 모아질 수 있는 사용될 수 있는 excellent 훌륭한 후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자, 소영이 썼어요?
쓰고 있어요.
예, 하겸이는요?
저도요.
하겸이 언제부터 다시 나와?
네, 저 다음 주부터요.
이번 주 내내 못 나와?
이번 주는 제가 이게 한 개 안 아프면은 가요.
예, 알았어요.
잘 모르.
자, 숙제.
네.
아니, 앉아, 앉아. 여기 두 문장 있죠? 우선은 잘 쓰고, 해석까지 다 해주시고, 자, 오늘 관계대명사 배웠던 거 있죠?
네.
다시 한번 공책에 잘 정리해 주시고요. 예, 부사절하고, 알겠죠?
네.
예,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